오랫동안 이절저절 포교원 다니면서 가족인 등 연등조상님 영가 등 시가 친가 외가 등을 매년 달아왔지요. 그렇게 달고 살면 살수록 집안의 우환만 계속 이어지면서 힘들기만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처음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초에 용화사에 가족 연등 달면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일 가족 인등을 달고 조상님 영가 등 시가 친가 외가 등을 달았습니다. 그래서인지 남편이 일하는 장소에서 고층 빌딩에서 일하다가 사고가 났었는데 남편은 무사했어요. 그리고 저 역시도 어제 퇴근길에 횡단보도 앞에서 서 있었어요. 그런데 신호등불이 파란불이 켜지면서 저하고 같이 일하는 언니하고 길을 건너려고 하는 순간 자동차가 저희 둘 앞을 쌩하고 달리는데 조금만 잘못했으면 사고가 나는 순간이었어요. 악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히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 용화대불미륵님 감사합니다. 태명혜우주지스님 감사합니다. 안양수리산 용화사에 인등을 달았기 때문에 늘 항상 용화대불약사 부처님께서 광명의 빛으로 지켜주시기 때문에 사고를 면했습니다. 용화대불미륵부처님 존경합니다. 찬탄합니다. 감사합니다. 태명혜우주지스님 감사합니다. 존경합니다. 찬탄합니다. 오래오래 저희들 곁에서 계셔주시옵소서. 영원히 무병장수 천수하시기를 발원합니다.